안녕하세요, 리브어트입니다. 저는 평소 과일 주스를 즐겨 먹는 편이 아닌데 전에 동남아 여행 갔다가 길거리에서 사 먹었던 망고 주스는 진짜 맛있더라고요. 더위 속에서 축 지쳐 있었는데 망고 주스를 딱 한 모금 하니까 정신이 쨍 하고 맑아지는 느낌이었어요. 요즘 현대인들은 너무 바빠서 과일을 잘 챙겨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건강 좀 챙긴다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과일을 직접 갈아서 마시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다른 음료 대신 생과일 주스 전문점에서 과일 주스를 사 먹기도 하죠. 근데 그거 아세요? 사실 과일은 달달해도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하고 섬유질 덩어리라 먹어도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는 편인데, 이 섬유질을 믹서로 사정없이 갈아버리면 대부분 섬유질이 파괴되면서 설탕 물이 돼버려요. 이것보다 더 최악인 건 착즙해서 먹는 주스예요. 좋은 성분은 싹 걸러내서 버리고 달달한 즙만 마시는 셈이니 설탕물을 마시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건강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과일도 많이 먹으면 살찐다는 이야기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 과일은 당도만 지나치게 높게 개량돼서 나오기 때문에 영양소 측면에서는 질이 떨어지고 가당만 높은 과일들이 많아요. 과일도 많이 섭취하면 역시나 지방으로 바뀌어서 내 몸에 차곡차곡 쌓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 생과일 주스 전문점에서 과일 주스를 사서 마신다면 더 조심해야 해요. 제가 예전에 그런 쪽에서 일해본 적이 있는데 주스를 만들 때 생과일뿐만 아니라 액상과당, 즉 시럽이 엄청나게 들어가서 정말 놀랐어요. 다음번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지만 액상과당은 설탕보다 더 몸에 안 좋다는 사실만 일단 알아두세요. 서울시에서 시내에서 판매되는 생과일 주스 19개 제품 당 함유량을 분석한 결과 생과일 주스 한 잔의 경우 적게는 30g, 평균 55g, 최대는 179g까지 당분이 함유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그램으로 말하니까 감이 안 오잖아요. 50g 정도면 각설탕 20개에 해당하는 당분이에요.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1일 설탕 적정 섭취량이 총 칼로리의 5% 미만이에요. 하루 2000칼로리 정도 섭취한다고 했을 때 칼로리의 5%인 25g이에요. 그러니까 하루 동안 최대 25g 이상 드시지 마세요라고 말하고 있는데 주스 한 잔에 하루치 당보다 훨씬 많은 당분을 섭취하는 꼴이에요. 이 정도면 설탕을 숟가락으로 퍼먹는다고 볼 수 있어요.
마트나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가공 음료보다는 낫지 않냐고 하면 물론 과일 주스가 훨씬 나아요. 가공된 과일 음료는 사실 과일향 나는 음료라고 표현하는 게 나을 정도예요. 과일 음료 뒤에 영양 성분표를 한번 보세요. 대부분 합성 향료, 무슨 무슨 향이라고 써있을 거예요. 합성 착색료는 자연 성분의 맛과 향처럼 보이기 위해 만들어진 첨가물인데요. 주로 가공식품의 향미를 높이기 위해 사용돼요. 이런 첨가물이 함유되어 있는 식품을 많이 먹을수록 우리는 이런 가공 음료에 중독돼요. 자연에 없는 첨가물이기 때문에 우리 인체의 호르몬이 교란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그 아까운 과일을 제발 갈아 먹거나 짜서 먹지 말라는 얘기예요. 깨끗하게 씻어서 영양소가 가장 풍부한 껍질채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건강을 위해 과일 주스를 절대 챙겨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먹고 싶어서 사 먹는 경우라면 차라리 시럽을 빼달라고 하고 드세요. 과일 주스를 즐겨 먹는 습관으로 뱃살이 늘어난다면 좀 억울하잖아요? 그럼 오늘도 현명하게 잘 챙겨 먹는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